혹시 여러분 월급날 통장이 반짝했다가 금세 바닥나서 속상하진 않으셨나요? 평생 부지런히 살았는데 노후 생각만 하면 불안하고 자녀들에게 짐이 될까봐 걱정도 되실 겁니다. 삼성의 이병철 회장은 평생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의 돈은 지금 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일하고 있습니까? 돈이 나 대신 일하게 만드는 방법, 정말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지금 보시는 화면을 손가락으로 두 번 톡톡 가볍게 눌러주세요. 하트가 나오면 지금 바로 비결을 공개하겠습니다. 방법은 아주 명확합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돈 모이면 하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지금 당장 십만 원이라도 증권 계좌를 만드세요. 은행 예금만으로는 물가 상승을 이길 수 없습니다. 둘째, 위험한 종목을 고르지 말고 이티에프라는 것을 사세요. 복잡해 보이지만 시장 전체를 한꺼번에 사는 바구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나 미국 나스닥 백 같은 이름을 찾으시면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돈 잘 버는 기업들에 내 돈을 묻어두는 겁니다. 셋째, 한꺼번에 사지 말고 매달 월급날마다 나눠서 사세요. 주식이 비쌀 때도 있고 쌀 때도 있지만 매달 꾸준히 사 모으면 결국 평균 가격이 낮아져서 안전해집니다. 이병철 회장은 복리를 모르는 건 죄가 아니지만 알고도 안 하는 건 스스로에게 죄를 짓는 것이라 했습니다. 십 년 뒤 여러분의 통장을 완전히 바꾸고 싶다면 오늘 당장 복리의 시계를 켜십시오. 더 자세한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화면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와 함께 자녀에게 짐되지 않는 당당한 부자의 길로 가시죠. 감사합니다.